오늘은 전심법요 하겠습니다. 그대는 너무 걱정하지 마라. 걱정을 만드는 자가 누구인가? 자, 배우가 물었다. 만약 무심이라면 이 도를 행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선사가 답하였다. 무심이 곧 도를 행하는 것이다. 예. 무심이 도를 행하는 거라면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죠? 예, 그냥 지금 무심이 아니니까 힘드니까 무심만 되면 그냥 도가 되는 거죠. 이게 원리는 되게 간단해요. 예. <laughs> 그냥 얻지 않아도 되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무심만 되면 도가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요. 네네네. <laughs> 무심이 곧 도를 행하는 것이다. 진짜 이 말이 맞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나중에 돌아 돌아서 보면은 뭐 다른 게 있을 것 같아. 돌아 돌아 보면은 진짜 끝까지 가봐도 이게 다거든요. 예, 그랬을 때 좀 여러분들이 기존에 공부했던 거하고는 좀 나중에 알아보면 좀 헛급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그렇지만 그렇게 살아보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편안하고 행복한 줄 알아요. 내가 원하는 행복은 아니겠지만, 네, 그 일 없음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고요하고 언제나, 예, 정멸에 살게 하고, 예, 평화롭고, 예, 그래요. 그게 이제 우리가 사실은 내가 없으면은 이 우주도 없고 지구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무심히 많이 들어서 알 거예요. 근데 내 몸을 빌어서 하늘이 있고 또 무지개가 있고, 예, 그 무지개가 내 몸을 통해서 또 살아 움직이고 있거든요. 예, 일곱 구멍을 통해서 영롱한 빛을 그 자태를 뽐내고 있고 우리는 늘 그걸 쓰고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내 몸의 하늘이라면 머리가 하늘이겠죠. 네. 근데 그게 늘 무지개가 떠가 있거든요. 네. 너무나 아름다운 변화무쌍한 영롱한 무지개가 떠가 있는데 우린 그 무지개는 못 보고 하늘에 있는 무지개는 본다는 거예요. 네, 자기한테 떠 있는 무지개는 못 보고. 자기 이 몸이 어마어마한 대지가 자기 몸을 통해서 숨 쉬고 있거든요. 예. 우리 몸이 그 전 세계에 있는 우주에 있는 대지를 대표하는 빛이에요, 빛. 예. 근데 대지가 우리를 통해서 숨을 쉬고 있고 우리도 또 대지를 통해서 숨을 쉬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대지 위에 생각이 뛰어놀고 있다고. 여러분이 한 폭의 그림을 한번 그려봐봐요. 여러분 몸을 가지고. 네. 그 넓디 넓은 대지 위에서 생각이 늘 춤추고 뛰어놀고 있다고. 어린애처럼. 근데 우리는 그 생각의 원수가 돼가 있는 거예요. 이 공부를 하고 있으면. 네. 내가 어른이고 생각이 어린이라면 얼마든지 봐줄 수 있거든요. 지켜봐 줄 수 있다고요. 근데 내가 생각하고 대적하고 싸우려고 하니까 내가 힘이 빠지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내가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냥 뛰어놀게 가만히 두면 되는데, 무심하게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고통스러운 거예요. 다시 무엇을 더 얻고 얻지 못한다고 하는가. 다만 잠깐이라도 일념을 일으키면 문득 경계에 끌려간다. 그죠? 그 일념이 뭐예요? 생각이잖아요, 여러분들. 예, 생각이든 이미지든 일으키게 되면 여러분 경계에 끌려가기 때문에 끌려가는 순간 나는, 예, 백전백패예요. 예. 힘이 다 빠져버려요. 네. 생각이 나를 그냥 가만두지 않거든요. 이리 때리고 저리 때리고 여기 쑤시고 저리 쑤시고 이래가지고 나를 아주 만신창이를 만들어 놓거든요. 생각이라는 놈은. 네. 근데 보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걸 알아요. 예. 보면. 예. 유일하게 여러분이 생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지켜보는 것밖에 없어요. 네. 지켜보면 생각은 그냥 힘이 빠지기 때문에 스르르 사라지는데, 여러분이 그 생각에 끌려가게 되면 계속 생각한테 힘을 보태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신창이가 되는 거예요. 네. 만약 일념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곧 경계도 사라진다. 그렇죠. 일념을 일으키지 않는데 경계가 있을 일도 없고, 그럼 경계는 원래 없었던 건데 우리가 생각을 일으킴으로 해서 경계가 생긴 거죠. 예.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원래 경계는 없어요. 네. 근데 우리는 경계가 있는 줄 알고 있거든요. 망심이 스스로 사라지면 다시 쫓아서 구할 필요가 없다. 그렇잖아요. 망심이 스스로 내가 지켜보고 있으면 생각이 그대로 스스로 사라지는데 다시 뭘 쫓아서 구하겠어요. 사라져버리고 없는데. 예.
지금 이 대목은 평생 여러분들이 계속 이걸 가지고 여러분 체득해 나가면 이거 이상 없어요. 네. 이게 아무 말 아니고 너무나 쉬운 말인데 여기에 우리 마음 공부하는데 핵심이 다 들었어요. 네. 이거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자세히 보고 본인 스스로 체득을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껴지겠지만 이 원리만 여러분이 터득하고 꾸준하게 훈련하고 연습하시면 이건 누구나 다 되게 돼 있거든요. 네, 누구나 다 되게 돼 있는데 그 훈련을 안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네네. 지켜보는 훈련, 지켜보는 연습. 네. 제가 무심하게 이런 데는 이런 어록들 보면 끝없이 무심을 강조하거든요. 근데 생각이 일어나면 바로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자각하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염기 즉각, 각지염, 즉무. 이거는 자각하는 즉 모든 생각의 실체가 사라져요. 네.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네. 생각이 일어나면 바로 자각하면 되고, 자각하는 즉시 모든 생각의 실체가 사라지는 거예요. 네. 이게 원리예요. 네. 이 마음 공부는. 여러분이 아무리 더 좋은 법문이 있고 세계를 일주를 하가 다 돌아다니고 좋은 스승이 있어서 법문 듣는다 해도 결국은 이쪽으로 와야 돼요. 네, 결국은. 네. 헛송세월 하지 마시라고 계속 이 얘기를 반복해서 하시는데 뭔가 더 거창한 게 있을 줄 알고 그러는데 그런 게 없어요. 네, 네. 우리 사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특별하게 돈 벌 일이 있는가 싶어 별걸 다 찾는데 결국은 꾸준하게 자기가 잘하는 일을 반복하시면 돼요. 그럼 시기가 오면 언젠가는 한 번은 다, 왜냐면 사람은 태어나면 성장하게 돼 있고 성장하면 클라이막스 됐다가 나중에는 죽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은 다 기회가 있는 거예요. 세 번 아니라도 한 번은 누구나 다 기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기회가 올 때까지 내가 꾸준함을 유지하고 하고 있는가 하지 않는가 그 차이예요. 네. 재수가 더 있고 재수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운이 있고 <laughs> 운이 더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운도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꾸준하게 열심히 자기 맡은 바 최선을 그냥 다하고 묵묵히 살아가다 보면 운이 저절로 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을 따라가면 안 돼요. 생각을 따라가면 안 되듯이.
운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기다릴 때 그냥 맹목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생각한 최선, 그거 최선 아니고요. 제가 말하는 최선은 자세히 자세히 살피고 살피고 또 살피고 자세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삶을 내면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예. 내가 어떤 경계에 걸려서 이렇게 괴로운가, 그걸 자세히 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오게 돼가 있거든요. 그 운도. 예. 자, 인생을 살면서 대부분의 고뇌와 고통은 결국 자신 스스로가 만든다. 그죠? 그렇잖아. 생각을 여러분이 일으켜서 경계에 끄달려 가니까 여러분이 스스로가 고통에 빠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마구니는 자신의 마음에서 비롯되어서 자신이 만든다. 이게 마유심생이라 이게요. 네. 밖에 없어요. 마구니가. 귀신도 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거지. 네. <laughs> 그러니 어떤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비난의 화살을 자신에게 돌려라. 맞죠? 그렇게 제가 늘 본인에게 돌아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본인에게 돌아가지 않으면 이게 답이 없거든요. 예. 한편 어떤 것이든 자신이 문제 삼지 않으면 번뇌가 없다. 예. 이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예. 이 자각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예. 이게 영국의 한 의과대학에서 하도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니까 연구를 했나 봐요. 인간이 웃음을 잃어가는 것은 쓸데없는 걱정 때문이라고. <laughs> 네, 쓸데없는 걱정 때문에 웃음을 잃어간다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는 고통스러운데 애들 보면 천진난만하게 늘 웃죠. 네. <laughs> 걔들 어때요? 걱정이 없으니까 그래요. 걱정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사람이 하는 걱정 중에 이 사람들이 이제 걱정에 대한 연구를 했나 봐요. 미래에 발생하지도 않는 사건에 대한 걱정이 40%를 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laughs> 일어나지 않는 일에. 네.
미리 걱정.
<laughs> 근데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한 걱정이 또 30%래요.
음.
네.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이 30%고 별로 신경 쓸 일이 아닌 작은 것에 대한 걱정이 22%. <laughs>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사건에 대한 걱정이 4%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의 96%는 쓸데없는 걱정을 때문에 우리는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네. 쓸데없는 고통 때문에. 네.
자, 그리고 로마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사람은 사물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잘 보세요. 사물은 우리 몸도 들어가요. 사람도 들어가요. 사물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물에 대한 생각 때문에 괴로워한다. 네. 그 사물에 대한 자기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기쁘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다는 거야. 근데 보통 보면은 기쁜 쪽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괴로운 쪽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쪽으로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이게 이제 업이라면 업인 거예요.
그게 이제
똑같은 일을 가지고 기쁜 쪽으로 선택하면 자기가 기쁠 건데 고통스러운 쪽으로 자꾸 자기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네. 참 이게 희한하죠. 그래서 결국 이 사바세계에 사는 모든 것은 자신이 만들어낸 세계라는 거예요. 네, 생각으로 자신이 고통스럽게 만들어낸 생각이라는 거예요. 원래 이 사바세계는 고통스러운 게 없어요. 네. 자기가 만들어낸 생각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죠. 네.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모든 걸 볼 때, 나를 볼 때도, 예, 그냥 자세히 보면 알아요. 내가 없다라는 걸. 자세히 보면은 생각이 없다는 것 알아요. 자세히 보면 경계가 없다는 것도 알아요. 자세히 보면 고통이 없다는 것도 알아요. 네. 근데 없는 거 가지고 여러분이 고통스러워하니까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게 없는, 있으면 괜찮아요. 있는 거 가지고 여러분 고통스러워한다면 또 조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없는 거 가지고 여러분이 지금 고통스러워하거든요. 네. 근데 아니잖아요. 나한테는 분명히 너무나 크게 있잖아요. 그걸 누가 해결할까요? 본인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왜? 본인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본인이 만들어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자기 내면에 들어가서. 네. 지금은 그냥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만들어냈는지를 모르거든요. 왜? 우리는 철든 순간 이것이 다 펼쳐져 있었기 때문에 이게 내가 만들었다는 생각을 안 해요. 네. 근데 그걸 여러분 내면 깊숙이 들어가서 본인이 만들었다는 걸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내가 만들어낸다는 걸, 그걸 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알게 돼 있어요. 만들어냈다라는 거를. 네. 그래서 몸은 하나의 형태가 아니라 여러 세계가 오고 가는 통로라. 예.
맞죠.
오고 가는, 그냥 뭐예요? 이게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미 일어나지 않은 일에 40%를 고뇌하고, 일어난 일에 대해서 또 고뇌하고, 일어나지 않은 쓸데없는 잡다리 한 거 가지고 또 고뇌하잖아요. 그죠? 고통스러워하잖아요. 걱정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디서 일어나느냐 이거예요. 과거, 미래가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언제나 여러분 눈앞에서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눈앞에서 과거도 오고 미래도 오고 지금도 오고 모든 것이 여기 지나가는 통로인 거예요. 여러분 이 눈앞이 모든 과거, 현재, 미래가 또 과거, 현재, 미래가 또 현재에서 과거, 현재, 미래가 과거에서 과거, 현재, 미래가 3세 양중인가가 여기에서 일어나는 거지 다른 데서 일어나지 않거든요. 여러분 눈앞을 벗어나서 일어난 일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잘 한번 보세요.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 이 하나의 형태가 이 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세계가 온다는 걸 여러분이 이건 반드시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네, 이거는 형태로 하나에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언제나 변화무쌍하게 움직이는 그냥 통로일 뿐이에요. 통로. 예, 말하자면 이게 그 사거리 이렇게 회전하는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거. 예, 자동차 <laughs> 이렇게 회전해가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고 또 이렇게 가고 이러잖아요. 그 통로일 뿐이에요, 이게. 네, 과거 현재가 언제나 여기에서 지나가는 통로일 뿐이야. 로타리라는 거예요. 로타리, 사거리. <laughs> 예, 로타리라는 소리 오랜만에 쓰네요.
옛날에 써먹었지만 나도 잊어버렸네.
<laughs> 옛날에, 네네. 네, 맞아요.
그 말을 몇 번 말했나?
로타리.
로타리.
<laughs> 지금은 사거리를 하지만.
요새 로타리 새로 좀 많이
네네네. 그죠? 네. 그 요즘 왜 둥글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나가게 하고 이쪽에서 이렇게 순환 잘 되게 그렇게 해놓잖아요.
순환이 잘 된대.
그거예요, 그거. 우리 몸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네. 근데 우린 자꾸 이거 형태에 국한돼 버리거든요. 이게 형태에. 그냥 통로일 뿐이에요. 네. 내가 살아가는 통로일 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 하늘도 담기고 호수도 담기고 그 큰 바다도 담기고 그렇게 넓은 아프리카 사바나 대륙 같은 그런 대지도 이렇게 담기는 거예요. 들판도 담기게 되고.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것도 내 몸을 통해서 다 지나가는 통로 맞죠? 예, 여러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로타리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사거리를. 네. 그걸 여러분들이 하나도 못 즐긴다는 거예요. 네, 걱정 때문에.
맞아.
몸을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완결된 하나의 형상이 아니라 여러 영역이 겹치고 스쳐가는 장소요. 예, 이건 여러분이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10대 때도 이거 스쳐갔어요. 그죠? 앞으로 다가올 80, 70도 여기를 스쳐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여기를 스쳐갈 수밖에 없어요. 네. 세상의 모든 음식이 여기를 스쳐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도 여기를 스쳐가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laughs> 명품도 여기를 스쳐가고. 네. 잘 한번 보세요. 우리 몸이 얼마나 오묘한지 신비롭고. 네. 이것을 안 거쳐간 적이 없어요. 고대 이래로 지금까지 미래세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이 다시 태어난다 해도 또 그래요. 또. 네. 그래서 이 몸은 조각조각 나눠진 신체는 해체되기도 하고, 네, 이게 조각조각 이게 나눌 수 있죠, 우리. 지금 팔이 바로, 그죠? 고장이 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게 잘라내잖아요. 다리도 잘라내고. 신체는 해체되기도 하고 붙여서 어떻게 해요? 이어지기도 하죠. 네, 이게 없는 걸 이렇게 붙이잖아요. 우리 접합하고 골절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 지지대 만들어 갖고 이걸 붙이기도 하죠. 이거는 물질이라는 게 분명히 판명이 나 있어요. 현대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도 봐도 잘라냈다 붙였다가 붙였다가 잘라냈다 별걸 다 하고 있잖아요. 예. 그게 우리가 색종이 오려가지고 인형 만들고 뭐 만들고 꽃 만들고 하는 거랑 다를 바가 뭐 있어요. 잘 한번 보세요. 네. 우리는 고정되어 있는 형태 하나도 없어요. 네. 우리 내부만 봐도 다 나눠져 있죠. 장기 자체가 다 나눠져 있잖아요. 조각조각. 네. 독립적으로 보면 위도 독립적이요. 간도 독립적이고 폐도 독립적이요. 근데 이 하나 형태에 들어와 있으면 어떻게 다 들어가가 있어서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작은 거 하나가 큰 게 되고 큰 거 하나가 작은 거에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가 이게 정확한 거예요. 이게. 예, 예. 일미진중 함시방이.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봉합이 가능하고 수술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것 또한 일어날 일이 일어날 뿐인 거라. 네. 내가 더 살아, 그래서 더 살고, 그래서 적게 살고 그렇지 않아요. 언제나 <laughs> 일어날 일만 일어나요. 그래서 외부하고 내부, 현상하고 몽상, 또 그게 꿈이요. 현상하고 몽상, 상상 사이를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우리는 횡단하고 있는 거예요. 예. 끊임없이 끊임없이 횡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실체가 없어요, 우리는. 네. 계속 봐요. 외부 아니면 내부. 그죠? 현실 아니면 꿈. 그죠? 계속 오늘 하루도 그렇잖아요. 꿈속에서 <laughs> 여러분이 또 태어나가 현상. 현상에서 저녁에 되면 다시 꿈속에 들어가요. 또 그 중에 그것도 모자라갖고 이게 눈 떠 있을 동안 계속 또 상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네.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이 하루 종일 만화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만화를. 네. 여러분 스스로가. 네. 그렇죠. 마치 꿈속에서 달리고 구르고 떨어지는 몸처럼 시공간의 질서가 흐트러져 있어요.
묘해요. 신기하고.
네네. 질서가 일미지게 과거 오고 현재 오고 미래 오고 이게 아니잖아요. 네. 뒤죽박죽 섞여서 흐트러져서 그냥 랜덤으로 이게 뽑기 하는 것처럼 그렇잖아요. 예, 지금 현재 생각했다가 가만히 있는데 또 미래에 벌쩍 뛰었다가 과거로 턱 갔다가, 예, 꿈속으로 갔다가 어젯밤에 꿈에요. 이러면 벌써 어젯밤에 꿈에 가는 거예요. 예.
그 미지의 세계에 갔다가 지금 왔다가 이렇게 엄청 우리는 다각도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계도 넘나들어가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무엇이 나를 지금 여기에 꼼짝도 못하게 잡아놓는다면 생각과 기억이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네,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그걸 보면은 우리 몸이 얼마나 신비롭고 신통이 그냥 여기에서 그냥 다 나온다는 걸 여러분 알아요. 신통이, 신통방통하다는 게 그냥 이 몸을 보면 그렇다고요. 네, 여러분들이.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것이 초현실적이고, 예, 또 몽환적이면서도 이상이 아릇한 <laughs> 세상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자꾸 오묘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묘하다. 네, 오묘하다. 이 얘기를 뭐라고 콕 집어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자꾸 오묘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현묘하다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끊임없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네. 뭐가 없을 것 같은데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나와요. 실타래 계속 이렇게 풀어내듯이, 누에가 고치를 풀어내듯이 뭐가 계속 여기서 나와요. 네. 여러분을 자세히 보면 참 신비하고 신비해요.
신기해요.
네, 신기하다니까요.
정말. 그 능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네, 네. 그러니까 그 능력이 진짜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가 끝인지도 몰라요. 근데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 나와요.
네. 근데 오늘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진짜 자세히 한번 여러분 몸을 통하든 내면을 통하든 여러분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네네.
이게 다예요.
네, 이게 진짜 이게 다예요. 네. 그런데 이 공부를 해감으로 인해 가지고 본인이 느끼고 지혜가 생기고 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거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예.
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이게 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그게 그거 해갖고 뭐 어떻게 되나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직접 걸어와 보세요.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이 얻어지는 혜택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 보고 자세히 보라는 얘기밖에 할 게 없어요. 네, 네, 네.
예.
네, 자세히 자세히 여러분 내면도 들여다보고 외부도 들여다보고 또 생각도 들여다보고 꿈속도 들여다보고 여기에서 여러분이 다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자세히 보여.
꿈도 여기에서 여러분이 들여다봐요. 예. 예, 여러분 내부도 여기서 들여다봐요. 예, 여러분 눈앞을 피할 수가 없어요. 예. 거기에서만 여러분 답을 구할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